환경관리자란 무엇일까? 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환경관리자는 건강한 자연을 지키기 위해 각종 환경오염 예방 문제에 대한 원인 분석 및 처리, 환경오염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을 수립합니다. 관련 학과는 바이오 환경보건과, 산업안전환경과, 생명환경공학과, 환경보건학과, 화학과, 환경과학과 등. 비슷한 직업은 대기환경기술자, 소음진동기술자, 환경설비기술자, 환경위생검사원, 폐기물처리산업기사, 자연생태보건산업기사 등이 있어요. 필요한 적성은 화학 및 생물 등 환경공학과 관련된 지식, 환경 문제를 창의적이고 논리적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 수리 능력, 사교성과 유연한 의사소통 능력 등이 필요해요. 어떻게 직업을 갖게 되나요? 공채나 특채를 통해 환경보전 관련 사업체나 환경컨설팅 회사 등에 채용될 수 있습니다. 어떤 자격증이 도움이 되나요? 자연생태보건산업기사, 자연환경관리기술사, 수질관리기술사, 대기관리기술사, 토양환경기술사, 폐기물처리기사 및 기술사, 환경기능사 등이 도움이 돼요. 환경관리자의 평균 연봉은 4,015만 원입니다. 미래 전망 요인으로는 가치관과 라이프스타일 변화, 과학기술 발전, 법제도 및 정부 정책에 따라 증가 요인과 감소 요인이 있습니다. 어떤 진로 과목을 선택할까? 지구과학이 융합과학, 생활과 과학, 과학사, 기하, 공학 일반, 사회문제 탐구를 선택하면 좋아요. 직업 관련 추천 도서는 침묵의 봄, 한 환경학자의 진솔한 환경이야기, 모르고 먹고 알고 버리는 물, 지구가 뿔났다, 공학 계열 진로진학 직업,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공학의 생명편 등이 있어요. 직업 관련 추천 영상은 한국환경공단 취업 꿀팁 잡터비, 환경밖에 모르는 찐 러버, 한국환경공단 이사장 안병옥 자기님, 불안한 청춘을 위한 잘 알려지지 않은 환경공학과 취업 전략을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